네, 지금부터 두 번째 시간은 자개 보관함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이 안에 내용물은 보면은 뚜껑을 열면 자개가 들어있어요. 이 자개는 약해서 잘못하면 부러지기도 하니까 뜯을 때 아주 조심조심 다뤄줬으면 좋겠고요. 이거는 코팅액이에요. 이걸로 붙이는 풀 역할도 하고요. 마지막에 코팅 역할도 하고 있고요. 그리고 이쑤시개가 집에 있으시면 이쑤시개를 이용해서 하시면 좋은데, 혹시 이쑤시개가 없으시면 바늘 같은 걸 사용을 하셔도 상관은 없어요. 근데 바늘 앞면으로 하면 이게 깨지니까 바늘 뒷면으로 뭉툭한 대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우선 제가 이거 열어보겠습니다. 뒷면에 보면 이렇게 찍찍이가 있어서 뜯을 수 있어요. 요거 뜯을 때 요거 판이 없어지면 이게 깨지거든요. 그래서 뜯을 때 이쪽을 아예 같이 뜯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꺼내실 때도 조심조심. 우리 어르신들은 자개농을 예전에는 그렇게 비싸다고 하면서 우리 할머니 같은 경우도 시집 올 때 자개농 갖고 오셨다고 하시더라고요. 근데 요즘은 자개를 많이 쓰지 않다 보니까 자개농을 못 본 세대들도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요즘 자개가 다시 떠서 조금 더 고가의 물건으로 많이 팔리는 것 같기는 해요. 그래서 저희가 한번 자개를 이용해서 보관함을 만들어 볼 거예요. 여기에다가 뭘 담냐고 또 이렇게 작다고 말씀하시는데, 뭐 어르신들 중요한 걸 한번 담아보는 그릇으로 쓰면 어떨까 싶어요. 지금부터 이걸 사용하는데 제가 이쑤시개를 사용해도 되고, 아니면 저는 이런 펜이 있거든요. 근데 이 펜을 사용하지 않고도 할 수 있어요. 우선 요거를 뒤집어 놔야 될 것 같아요. 보면 여기에도 보면 조금 반짝이는 곳이 있고 이렇게 하얗게 된 게 있어요. 이건 뒤집힌 거니까 이렇게 뒤집어주면 반짝이가 나올 거예요. 이렇게 다 반짝이 있는 대로 뒤집어 놓을게요. 그 다음에 이게 풀의 역할을 해요. <clears throat> 그래서 나는 어떻게 할 건지 구상을 해야 되는데, 이쪽은 꽃하고 나비고요. 이쪽은 꽃대하고 꽃잎 이렇게 있거든요. 그래서 이 꽃대를 다 사용을 그냥 길게 이렇게 사용해도 되는데, 이걸 가위로 좀 잘라놔도 돼요. 내가 어떻게 쓸 건지에 따라서 제가 이거를 잘라볼게요. 이렇게 잘라지기도 하고요. 손으로 부러뜨려도 잘라지기는 해요. 근데 좀 예쁘게 자르려고 가위를 사용할게요. 그래서 지금부터 제가 한번 해볼게요. 여기도 좀 지저분한 게 있으면 좀 매끄럽게 닦아주시고, 이게 지저분한 것들이 코팅제를 바르면 거기에 남아있게 되거든요. 그래서 조금 닦아내고 하셨으면 좋겠어요. 음, 저는 나비를 한번 이쪽에다 놔볼게요. 요거 이쑤시개 할 때도 이렇게 살짝 코팅액을 묻히시면 이렇게 잡기가 조금 더 낫거든요. 아이고, 이 나비가 조금 커서 자꾸 안 되네요. 혹시 약통에 핀셋 같은 거 있으신 분은 핀셋을 사용하셔도 돼요. 그러니까 핀셋이 없으신 분들을 위해서 저도 그냥 안, 사용을 안 해보는 거예요. 네. 그 다음에 여기에 조금 할 때를 미리 다 해놓으면 좀 마르는데, 할 때를 조금 더 이렇게 널찍하게 칠해 놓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. 그냥 놓고 싶은 대로 막 놔도 돼요. 정답이 있는 게 아니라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하시면 돼요. 예, 뒤집혔네요. 이거는 테라리움보다 조금 시간이 좀 더 많이 걸릴 거예요. 제가 이거 잡으면서 꽃이 부러졌거든요. 부러졌어도 당황하지 마시고 이렇게 붙이면서 이 반쪽을 거기에 연결해서 붙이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밀어줄게요. 그, 네. 이게 부러지지 않게 그래서 조심하셔야 돼요. 이렇게 하니까 조금 불편했죠. 또 마구 아무데나 막 흩뿌려놔도 예뻐요. 꼭 이렇게 근처에다가 다 할 필요 없이 마구마구 이런 데다가 꽃잎 날리듯이 그냥 해놔도 굉장히 예쁘게 되거든요. 막 하고 싶은 대로 그냥 막 해놓으세요. 이게 또 다 됐나 봐요. 잘 안 붙을 때는 이거를 액을 조금 더 바르면 잘 붙어요. 아이고, 뒤집혔다. 네. 이게 바늘로 하면, 너무 뾰족한 바늘로 하면 부러지니까 뒷면으로 하고 될 수 있으면 이쑤시개를 사용하는 게 더 좋아요. 이쑤시개 나무라서 조금 부러지는 게 좀 덜하거든요. 저는 이쪽으로만 많이 붙였어요. 이거를 많이 잘라서 붙여도 예쁘거든요. 그냥 이렇게 잘라서 파편을 그냥 사용해도 돼요. 마음껏 장식을 하는 거예요. 정답이 있는 게 아니니까 틀릴까 봐 걱정 안 하셔도 돼요. 아마 어르신들이 해놓은 게 훨씬 예쁠 것 같아요. 하다 보면 시간 가는지 몰라요. 되게 재밌으실 것 같아요.
어디다 놓을까? 이쪽에다 놓을까요? 아이고, 풀이 없나 보다. 이렇게 안 됐을 때는 풀을 좀 더 칠하고요. 이렇게 놓게, 이렇게 놓을게요. 이거 매니큐어처럼 생겼지만 매니큐어랑 달라요. 매니큐어처럼 바르시면 큰일 나요. 저는 이거를 조금 잘라볼게요. 이거 날라갔다. 미리 그 다 잘라놓고 작게, 시간이 좀 많으신 분들은 작게 작업을 하셔도 되거든요. 네, 지금 저는 조금 빨리 붙이려고 크게 크게 그냥 막 잘랐거든요. 시간이 있으신 분들은 작게 작게 예쁘게 구성을 해보세요. 이렇게 안 붙네요. 조금 칠해서 여기에 얘는 지금 끊을 때부터 조금 부러뜨린 것 같아요. 더듬이가 하나가 어디로 갔는지 보이질 않아요. 더듬이 대용으로 한번 그냥 감춰볼게요. 나비를 한 마리를 어디다 놓을까요? 가운데다 한번 놓아볼까요?
큰 거는 이쑤시개에 조금 더 많이 묻히면 잘 달라붙을 것 같아요. 그래서 꽃잎을 막 흩뿌려 줄게요. 우리가 다 한 다음에 이 자개 위에다가 코팅액을 또 한 번씩 다 발라줘야 돼요. 저 이쁘게 하려고 하지 않고 막 놨거든요. 막 놨는데도 그냥 놓은 자체가 또 예쁘지 않나요? 네, 저는 지금 이거를 다 썼어요. 이제 이렇게 됐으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게 마감재 역할을 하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다 발라줄 거예요. 생각보다 쉽죠? 조금 까다롭다면 뭐가 까다롭냐면 이게 부러지는 거, 부러지는 거랑 이렇게 꺼낼 때 잘 안 꺼내지는 거 조금 주의하시고, 지금 저는 이거를 좀 크게 크게 그냥 사용했거든요. 근데 크게 사용해도 별 무리는 없고요. 좀 작게 하면 더 예쁘겠죠. 이렇게 크게 한 것보다 작게 한 게 조금 더 예쁠 것 같아요. 어르신들은 조금 여유 있는 시간에 좀 작게 잘라서 이렇게 같이 떼어지는 거는 다시 바르시면 돼요. 이렇게 해서 위치 잡고 말리면 다시 거기에 붙을 거예요. 그래서 안 칠해진 데 없이 또 떨어지는 거는 밑에가 떨어졌나 한번 이렇게 발라주시고, 이게 굳으면서 다시 접착이 될 거예요. 자, 이제 완성이 돼갔네요.
자, 어때요? 제가 작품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완성됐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